여러분, 이 이미지를 영어로 한번 설명해 주세요. 혹시 문장의 시작을 there are로 시작하셨나요? 원어민들은 어떻게 말하는지 아세요? Three fishes are in the tank 라고 말해요. 한국인들이 말하는 영어와 원어민이 말하는 영어가 다른 이유는 뭘까요? 바로 관점이에요. 한국인들은 전체적인 그림을 먼저 봐서 어항을 먼저 보는 반면 원어민들은 개별적인 대상을 보기 때문에 물고기부터 보고 말을 시작하는 거예요. 영어로 소통하려면 단순 암기로는 안 돼요. 이젠 암기가 아니라 원어민 사고, 이해부터 시작해 보세요. 원어민의 사고방식 때문에 영어는 어떤 특징을 가지게 되었는지, 내가 말하는 문장과 원어민이 말하는 문장은 어떻게 다른지, 딱딱한 번역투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말하려면 어떻게 말해야 하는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한국식 사고 깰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표지판에 적혀 있었어. The sign said Smith Street. 우리 결국 헤어졌어. We came to an end처럼 자연스러운 영어가 술술, 진짜 영어가 내 입에서 나오는 경험을 하게 되실 거예요. 그럼 강의에서 만나요. Bye!